이야, 우리 가람이하고 사랑이가 해주는 가지 피자는 엄청 맛있겠네. 어니언도 좀 썰어 넣을까? 요렇게만 해서 한번 먹어보지 뭐. 그치?
엄마, 오이 더 줘봐.
오이?
응.
오이가 어디 있어?
오이 줘.
아, 이건 가지.
나 오이 필요해.
가지야, 가지.
그래서 내, 내, 내 눈 할 거야.
오이는 눈에?
어, 눈 하잖아, 어떨 때.
눈에 뭐야? 아,
사람들.
얼굴에.
어.
아유, 가람이 사랑이 잘하네.
자, 바꿀까? 먹어도 돼?
어, 먹어도 돼.
응, 맛있어.
맛있어? <laughs> 굿이야.
나는 이거 말고 숟가락으로 해서.
어? 어, 조심히 섞어요. 응, 들지는 말고. 옳지.
음.
조심조심. 머핀 맛있게 만들어 봅시다. 음, 들면 안 돼, 가람아. 옳지. 안에 섞어야 돼. 사랑이도 맛도 보는 거야. 맛은 보면 안 되고. 해, 아직 다 안 했잖아. 다 하고 난 뒤 맛봐. 알았지? 엄마가 만들어줄게.
나 이제 그만할래.
맛이 굿이야. 그만할래? 지쳤어?